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6 리틀야구 국가대표 선발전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박용식입니다. 오늘 경기 한만정 해설위원과 함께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미래의 국가대표 이 제목들의 뜨거운 승부가 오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서울과 동서울 팀이 이제 마지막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양쪽 팀이 예선전에서 뭐 지방팀하고 다 합쳐서 4승씩 거두고 있고요.
그렇죠.
6월 달에 있을 이제 아시아 대표팀 선발전이 있거든요.
예.
아시아 퍼시픽 대회가 국내에서 유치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긴 팀이 뭐 아시아 대회는 통과할 것 같고 미국에 직행을 하지 않겠느냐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 경기 뭐 제가 10년을 중계했지만 가장 하이라이트, 가장 재밌는 그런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 박병호, 강정호 선수의 활약상도 전해졌는데요. 미래의 이 선수들 역시 오늘 이 경기장에서 탄생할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승부가 기다릴지 저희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 2016 아시아 퍼시픽 대표 선발전이 펼쳐지는 장충 리틀 야구장입니다. 자, 이제 4전 전승의 두 팀이 마지막 일전, 이 국가대표 태극 마크에 대한 도전장을 바로 오늘 이 경기를 통해서 내밀게 됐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동안 뭐 오프닝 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그 눈빛들이 달라요.
<laughs> 네.
<laughs> 각 팀의 뭐 팀을 위해서 우승을 한다 이런 것도 있지만 오늘 경기 임하는 선수들의 자세 왜 그러냐?
네.
월드 시리즈를 가거든요.
그렇죠.
윌리엄 스포트를 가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정말 아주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참 햇살이 가득한 이 장충 리틀 야구장. 일단 서서울 팀의 라인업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엄태경, 2번 김병준, 3번 타자 이한, 4번 타자 김민혁, 5번 타자 박준하, 6번 타자 조민준, 7번 타석의 이용빈, 8번 타자 오서준, 9번 타자 이루수 박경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오늘 선발 투수 나서는 이 조민준 선수의 역할 투타에서 중요할 수밖에 없겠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들을 상대하는 선발 투수는 바로 김무성 투수입니다. 이 동서울의 선발 투수로 등장을 했는데요. <laughs> 별명이 역시 이름에 걸맞은 대권 주자예요. 네.
그렇죠. 예. 대권 주자고 류현진 선수를 롤모델로 하는 그러한 김무성 선수죠.
네. 그렇습니다. 경기 전에 만나봤지만 참 여유로운 모습이었는데요. 일단 김무성과 함께하는 동서울의 수비 위치입니다. 외야는 좌익수부터 김승현, 이준혁, 박상헌, 내야는 3루부터 유정택, 추유빈, 최민호, 조원태, 조준서 포수가 김무성과 배터리를 이루겠습니다.
역시 김무성 투수는 뭐 요 전에 시합했던 도미나오 피자기 대회 의정부 팀 에이스거든요.
네.
오늘 경기 어떤 모습을 펼칠지. 자, 1번 타자가 중요하겠죠.
예, 엄태경의 머리 쪽으로 향하는 볼. 김무성 선수가 경기 전 만나봤을 땐 참 여유로웠는데 일단 초구, 오늘 경기 시작을 알리는 이 투구는 상당히 벗어났습니다.
그렇죠.
자, 리틀 아이언맨 엄태경의 리드오프로 오늘 서서울의 1회 초 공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뭐 이번 대회도 홈런을 4개를 치고 있거든요.
예.
가장 강력한 1번 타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 메이저리그에서는 알투베 선수가 참 많은 리드오프 홈런까지 쏘아올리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예.
2구는 스트라이크 1-1이 됐습니다.
뭐 엄태경 선수는 광명 리틀 소속이죠. 지금 서서울의 감독이 광명시 김도경 감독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를 잘 알고 있는 거죠. 예.
김덕영 감독과 조규수 코치가 함께하는 서서울 대표팀, 포수를 강습하는 파울 타구였습니다.
뭐 지금 이런 파울 타구가 나오는 것은 타이밍은 좋은데 이게 배트 윗부분에 맞아서 파울 타구가 나온 거거든요.
네.
아, 역시 김무성 선수의 공도 <laughs> 위력적입니다.
<laughs> 예, 지금 조준서 포수의 마스크를 벗겨버렸습니다.
예.
자, 다시 이런 부분들로도 충격을 입을 수 있는 포수의 포지션인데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다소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 장충 리틀 야구장 또 한번 높았습니다.
힘이 들어가는 거죠.
네.
김무성 투수 입장에서는 1회 때 또 엄태경 선수가 잘하는지 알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빠른 공을 던지겠다 이럴 때 힘이 좀 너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동서울은 엄범석 감독과 황상훈 코치가 이끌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황상훈 코치 모습인데 역시 이런 컨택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엄태경 선수가 1번 타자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네, 파울볼. 예, 지금 선발 김무성을 시작부터 괴롭히고 있는 타석의 엄태경. 사실 앞선 2015년도, 2014년에는 바로 지금 동서울 팀이 이 대표팀에 선출됐었는데요. 첫 타자를 삼진 아웃시키고 있는 김무성, 원아웃이 됐습니다.
아, 까다로운 타자를 일단 김무성 투수가 잘 잡아줬죠.
예, 리드오프 엄태경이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으로 첫 타석 물러났습니다. 끈질긴 승부였지만 이번엔 지켜봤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 좋은 공을 던졌어요.
예.
아주 끝부분에 들어가는 그런 공이었죠.
예, 이제 원아웃 주자 없이 2번 타자 김병준을 상대하게 되는 선발 김무성 투수입니다.
역시 이렇게 선발 선두 타자를 삼진으로 잡으면 자신감이 좀 있어지거든요.
그 이후에 자신감이 스트라이크로 연결됐습니다.
예. 그다음에 저렇게 느린 변화구도 던질 수 있는 것은 엄태경이라는 이 큰 타자를 잡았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겁니다.
네, 정수빈을 롤모델로 삼고 있는 김병준.
아, 김병준 선수가 그 요번에 도미노 피자기 우승팀 멤버거든요.
그렇군요.
예.
첫 타석 어떤 승부일까요? 좌투수와 좌타자? 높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도미노 피자기 때도 얘기했지만 이 김병준 선수 육상 선수였거든요. 멀리 멀리 뛰기 선수였어요.
대표 선수였다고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발이 빠르고 경기의 어떤 흐름을 아주 아는 테이블 세터입니다.
그만큼 운동신경이 뛰어나다는 반증인데요.
그렇죠.
자, 과연 출루까지 갈 수 있을지. 바깥쪽 많이 벗어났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날쌘 도루의 역할, 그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는 역시 출루가 필요할 테고요. 아, 지금 김무성 선수의 유니폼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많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의 어떤 변수도 이 바람, 날씨에 관한해서 좀 문제가 일어날 수 있겠는데요.
네. 예, 바깥쪽 스트라이크. 2-2. 사실 단기전 또 이 중요한 매치업이기 때문에 많은 변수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경기인데요.
그러면 오늘 경기는 누가 실책을 적게 하느냐, 누가 자기 기량을 발휘하느냐, 요 싸움이라고 보면 돼요.
예. 자, 지금 이 김문수 선수의 투구 동작이었는데요. 준비 과정, 이후 낮은 볼이었습니다. 풀 카운트.
지금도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거는 공격보다는 수비하는 쪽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죠.
예. 역시나 양팀 코칭 스태프도 집중력을 초반 요구하고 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KK 김무성,
이게 웬일입니까? 아, 예.
엄태경, 김병준을 모두 삼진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번, 2번 이 테이블 세타들이 다 대표팀의 소속이고 다 우승팀이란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공을 던져준다는 거.
예. 사실 김무성 선수를 경기 전에 만나봤을 때 엄태경, 김병준 그리고 지금 타석에 등장하는 3번 타자 이한 이 세 명만큼 꼭 잡아내겠다고 의지를 강력히 드러냈거든요.
아하.
아, 일단은 두 타자를 모두 삼진 처리했어요.
그렇습니다.
이후 이한 3번 타자와의 승부 초구는 낮았습니다.
역시 이한 선수 뭐 우승팀 멤버 아닙니까?
네.
도미노 피자기 우승팀 멤버인데 워낙 그 한 방이 있는 그러한 선수입니다.
예, 미래의 국가대표 중심 타자를 꿈꾸고 있는 3번 타자 이한 때렸습니다. 높게 가는 타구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갔습니다.
어허! 자, 대단합니다.
미래 국가대표의 중심 타자, 지금 살짝 그 모습을 보여줬던 3번 타자 이한의 솔로 홈런입니다.
아, 이 결승전에서도 4타수 3안타 3득점을 보여줬는데, 아, 역시 이한 선수 대단하네요.
네. 아, 엄태경, 김병준은 삼진 아웃됐지만 이한만큼은 김무성에게 서력을 해줬습니다. 1회 초부터 1대0으로 먼저 앞서가는 서서울팀입니다.
캐치. 야, 실투 하나가 들어오는데 그거를 갖다 노려치면서 선취점을 올렸어요.
예.
아, 역시 힘이 있네요, 이한 선수.
경쾌한 타격음으로 자신이 담장 밖까지 타구를 쏘아 올렸던 이한이었고요. 자, 이제 4번 타자 김민혁 선수로 이어지겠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다들 한 방이 있는 타자들이거든요.
네.
이 김민혁 선수는 역시 김도경 감독과 같이 있는 광명 소속이죠.
별명이 5탄인데요.
하하.
<laughs> 네.
워낙 공도 빠른 그런 투수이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바깥쪽 벗어났다는 판정 1-1이 됐습니다. 김무성 선수 뭐 일단 위력적인 출발 보였지만 일격을 당한 상황인데요. 이 이후의 승부가 중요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렇습니다.
4번 타자 김민혁 제3구 높았습니다. 2볼 1 스트라이크.
아무래도 이제 홈런을 하나 맞으면 투수 입장에서는 <laughs> 가운데 넣기가 좀 어렵거든요.
<laughs> 네.
이한 선수가 중계 때 얘기했지만 별명이 코치입니다. 이 코치.
아, 그렇군요.
그 정도로 애들을 풀어 안을 수 있는 그런 이한 선수. 오늘 말 많겠는데요. 본인이 홈런을 쳤기 때문에.
<laughs> 저희가 한번 만나봐야겠어요.
그렇죠.
<laughs> 네.
이한 선수를 꼭 한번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이한 선수 첫 타석부터 선제 솔로 홈런을 쏘올린 주인공이었습니다. 1대0의 스코어. 타석의 4번 타자 김민혁. 3-1 오구 스트라이크 풀카운트 승부를 펼치게 됩니다.
뭐 홈런을 맞았더라도 저렇게 정면 승부를 펼쳐야죠.
네.
예. 아, 타이밍이 제대로 걸렸어요.
예.
이한 선수 타격 정말 좋습니다.
자, 하지만 표정의 변화가 느껴지지 않는 마운드 위에 김무성 선수입니다. 풀카운트. 밀어친 타구 파울볼. 아, 홈런의 주인공 여유가 있습니다. 여유 있는 이한 선수의 박수 모습인데요.
아, 별명이 이 코치라니까요.
<laughs> 자, 예.
<laughs> 예. 대형 홈런이 나왔습니다. 아, 어마어마한 홈런이에요.
중견수 이준혁은 일찌감치 타구의 결과를 알아차렸고요. 다이아몬드를 한 차례 1회 초부터 돌았던 이한. 김민혁의 타구 내야 통과 중전 안타. 자, 풀카운트 승부 끝에 안타를 쳐내고 있는 4번 타자 김민혁입니다.
역시 팀, 그러니까 국가대표의 4번을 친다는 거는 그냥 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그런 능력을 톡톡히 첫 타석부터 보여줬던 김민혁이었습니다. 자, 2-4 1루 타석에는 5번 타자 박준하. 자, 김무성 선수가 2개의 삼진 이후에 홈런과 안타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헛스윙 주자는 스타트. 2루까지 진루하고 있는 김민혁입니다.
역시 박준하 선수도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야구한 학생이거든요.
예.
굉장히 그 끈기 있고 그다음에 아주 야구에 센스가 있는 모습이고, 조준서 선수가 블로킹이 조금 아쉬움이 있었죠.
예.
좀 막아줬어야 되는데.
자, 볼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주자는 득점권에 위치했습니다. 김무성 뒤에 김민혁이 있습니다. 타석에는 5번 타자 박준하. 스윙 스트라이크 2. 일단 두 개의 삼진 아웃을 처리한 이후에 모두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아냈지만 아쉽게도 홈런과 안타를 허용했던 김무성이었고요.
그렇죠. 뭐 맞는 거, 그러니까 볼넷이 없다는 거에 대해.